오늘의 첫 번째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. 에이 오십팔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금이에요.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면 좌우 대칭이 완벽한 아이입니다. 그리고, 어, 철화의 엮임 한번 보시면 안쪽에 있는 철화의 엮임, 작은 잎장의 개수가 가득 차다 못해 옆으로 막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 정도로 많다는 얘기입니다. 어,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철화는 이렇게 철화의 잎장수가 많아야 우리가 커팅하기도 좋고 번식하기도 좋다는 걸 말씀드렸어요. 이 아이가 그런 조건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물론 그리고 잎성도 굉장히 좋고 통통하면서도 굉장히 단단하게 잘 자랐어요. 건강하고. 우리가 보통 여물게 자랐다고 하는데 이 아이가 그렇게 자란 것 같습니다. 뒷면에 보이는 이런 핑크색으로 물듬은, 어, 우리가 수분이 빠지거나 아니면 기온차에 의해서 이렇게 물이 드는데, 이 아이 잎장을 보시면, 어, 수분이 빠져서 든 물이 아니고 기온차에 의해서 든 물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얼굴도 잘생겼고 완벽한 대칭, 금 좋고 그리고 철화 엮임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예요. 에이 오십팔 번 엘크혼 철화입니다. 에이 오십구 번입니다. 아, 이 아이는 엘크혼이고 이두예요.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어, 땅 속에서는 이 아이가, 어, 뿌리가 연결, 연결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위에서는 완전히 분리된 아이입니다. 아마 뿌리도 이 아이를 뽑아서 따로따로 이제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충분히 뿌리가 아마 따로따로 있을 것 같아요. 요런 아이는, 어, 커팅한 다음 바로 심, 바로 옮겨 심어도 되는 아이입니다. 다시 위에서 보시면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왼쪽 아이, 오른쪽 아이. 어, 왼쪽 아이가 금이 조금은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오른쪽 아이도, 어, 금은 전체적으로는 들어있어요. 사이즈는 여기 크게 한번 재볼게요. 둘이 합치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여기 큰 아이가 좀 큰 편입니다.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작은 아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따로따로 키울 수 있습니다. 우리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좋은, 어, 용도로 사용을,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. 에이 오십구 번 엘크혼입니다. 이두예요. 따로따로 키우세요. 에이 육십 번이에요. 어, 이 아이는 엘크혼입니다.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, 어, 이 아이의 가운데 녹과 복륜금이 예쁘게 들어있어요.
잎장 뒤에 핑크색 물든 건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어, 기온 차이에 의해서 어, 들은 물입니다. 잎장의 두께를 보시면 수분감이 빠져서 생긴 물은 아닌 거 볼 수 있어요. 다시 이렇게 이 아이는 작지만 금이 예쁜 아이고 굉장히 귀엽게 자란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예요. 작은 만큼 가격 또한 저렴합니다. 에이 육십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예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먼저 금을 보여드릴게요. 잎장 전체에 발현되어 있는 금과 어, 철화의 엮임. 금은 우리 보시는 그대로 좋은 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잎장을 보시면 잎장과 잎장이 서로 등을 돌리고 있는 게 보입니다. 여기가 커팅할 수 있는 포인트를 딱 잡아주고 있어요. 어, 이렇게 요 아이 얼굴 금 좋은 것도 같이 봐주세요. 반대 위에서도 한번 볼게요. 위에서 보면 아까 여기 커팅하는 포인트 요렇게 해서 요 부분 또 커팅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요 부분 서로 잎장을 돌리고 있으니까. 그러면 지금 얼굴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하나 더. 요 아이는 완전한 따로, 아, 따로 성장하고 있는 자구예요. 요 아이도 금도 괜찮고 지금 세 개의 얼굴로 따로 분지가 되는, 되면서 요 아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커팅하고 커팅하면 하나, 둘, 세 개 나오고 요 자구 하나 꼭 기억해 주세요. 에이 육십일 번입니다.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엘콘입니다. 세 개로 분지가 되고 자구가 하나 따로 있는 거예요. 에이 육십이 번입니다. 어, 이 아이도 역시 엘콘입니다. 어, 안쪽에 보이고 있는 작은 잎장부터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잎장까지 이런 가운데 녹과 복륜금이 잘 들었어요. 속의 잎장도 물론 예쁘게 잘 들었는데 밖에 있는 잎장에 이런 금의 색감 굉장히 화사한 금으로 발현이 잘 됐습니다. 어, 잎장의 뒷면도 보여드릴게요. 잎장의 뒷면에서 보여주는 금입니다. 이렇게 여기는 다른 쪽이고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재보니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에이 육십이 번입니다. 엘크혼. 금 좋은 아이입니다. 에이 육십삼 번 엘크혼입니다. 바로 이 아이인데, 어, 이 아이의 잎성은 굉장히 통통하면서도 폭이 좀 넓은 환엽성을 갖고 있어요. 잎장의 뒷면에서 보여주는 금입니다. 잎장의 뒷면에도 금이 이 정도로 좋은 금을 갖고 있어요. 물론 밑에 있는 잎장까지 모두 다 녹과 복륜금이 잘 나타납니다. 요 잎장, 요 잎장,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잎장도 같이 봐주세요. 속 잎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요 아이가 보여줄 금을, 어, 작은 잎장들이 표현을 해야 하니까 요 속에 있는 잎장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어, 금 좋고 잎장 통통한 아이 에이 육십삼 번 엘콘이에요.
사이즈는 어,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여기 손톱 끝까지 하니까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에이 육십삼 번 엘콘입니다. 어, 에이 육십사 번 엘콘이에요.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은 반듯하게 생겼는데 금이 밑에 부분은 괜찮은데 위에 부분은 녹이 진합니다. 그런데 여기 가격이 오만 원이에요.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교보재가 될 수 있습니다. 커팅 해보시고 요 아이 말씀드린 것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엉덩이 건조시키고 한 삼 일 정도 건조시키세요. 그런 다음에 엉덩이가, 어, 엉덩이에서 뿌리가 얼마 만에 나오는지 그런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자구가 하나 또 따로 있어요. 요 금은 거의 없는 건데 그 무지, 무지로 보이는데 그래도 요 아이 커팅해 보시고 또 요 아이도 한번 따로 키워 보시는 거, 그런 것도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공부가 되거든요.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요 아이와 요 작은 아이 같이 갈 거예요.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이 육십사 번 엘콘이었습니다. 에이 육십오 번입니다. 아, 요 아이도 엘콘이에요. 어, 가격 한번 봐주세요. 오만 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돼 있어요. 반을 나눴을 때 왼쪽 금이 좋고 오른쪽은 금이 안 좋아요. 어, 요 정도면 조금 더 받아도 되는데 오늘은 좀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앞에 보여드린 아이는 크기는 요 아이보다 좀 작은 편인데, 어, 그 자구가 있는 아이였고 요 아이는 그 아이보다는 금은 좀 더 좋게 잘 들었어요. 반반 정도. 요 아이도 커팅하고 엉덩이 건조, 뿌리 내리는 거 한번, 어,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에이 육십오 번 엘크온입니다. 에이 육십육 번입니다. 어, 지금 보신 아이는 호피 마리아예요. 어, 요 아이 잎장 전체가 이런 금으로 얼룩무늬죠. 비처럼 내리는 이런 얼룩무늬로 발현이 된 호피 마리아예요. 호피란 이름, 이름에 맞는 무늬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금은 잎장 전체에 골고루 잘 발현됐어요. 이렇게 보시면 밑에 있는 잎장도 금이 발현된 거 보실 거예요. 이런 부분도 다 확인해 주세요. 그리고 안쪽에 보이는 작은 잎장들의 금도 같이 봐주시고, 이 아이가 미래에 보여줄 또 이런 큰 잎장이 될 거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. 색감이 굉장히 환하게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구 센티미터예요. 에이 육십육 번 호피 마리아. 어, 초보자분들에게도 이런 거 아이 하나 정도는 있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. 에이 육십칠 번입니다. 이 아이도 호피 마리아예요. 앞에서 보셨던 아이와 같은 종류인데, 그런데 이 아이의 입장을 보시면 약간은 좀 주름이 진 게 보이실 겁니다. 약간 아쉽긴 하죠. 대신에 금은 괜찮게 잘 들었어요. 어, 밝은 색감의 잎장의 금, 그리고 잎장 가장자리를 이루는 예쁜 물듬, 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이 아이의 아주 매력입니다.
그리고 이 아이 매력 하나 더, 이렇게 자구가 달렸어요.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약간은 기울어져 보이는 게 보일 겁니다. 이렇게 자구를 키우고 있어서 새끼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자기 몸을 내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. 어, 자구도 있고 금은 괜찮은 아이입니다. 그러면 이 아이를 한 요 정도에서 나중에 요 아이 좀 성장한 다음에 하세요. 요 부분에서 커팅을 하면은, 어, 요 아이 나중에 성장해서 따로 키우고 요 윗머리 따로 키우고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거 커팅은 요 아이를 먼저 커팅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아이가 있을 때 커팅을 하게 되면 새끼가 다칠 수가 있어요. 어, 에이 육십칠 번입니다. 호피마리아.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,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.